형님은 돈 벌어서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예요? 돈 벌어서 하고 싶은 거? 뭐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살고 싶어. 그냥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면서 그냥 내가 뭐 막 큰 돈은 아니지만은 그냥 그렇게 살고 싶어. 음. 차는 좀 사고 싶긴 하지만은 지금 참고 있어. 어. 아, 집을 사야 되는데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나가야 되거든요. 십이월 달에. 집이 너무 비싸다. 집이 막 칠억, 팔억 하다, 하다, 하다. 칠, 칠, 팔억. 아, 미친 거 아니야? 아, 집이 무슨 칠, 팔억이야. 아, 집을 좀 사야 되는데, 아.